안녕하세요. 유로멘즈 남성의원 황인식 원장입니다. 또 왔습니다. 내가 가려는 의원이 여유증이 진심인 의원인가, 그걸 한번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요. 그런 질문을 좀 많이 받는 편이긴 한데 딱히 정해진 건 없는 것 같아요. 보면 이제 여유증이 남성의 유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신체의 그 위치로만 따지면 외과예요, 외과. 근데 가슴은 이제 흉곽을 기준으로 가슴 바깥쪽, 유방은 외과, 그 몸 안쪽은 흉부외과 이렇게 나뉘는데, 어쨌든 이건 바깥쪽이니까 외과 쪽 영역이 맞긴 맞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정작 여성 유방증 수술하시는 분은 외과 선생님은 많지 않고, 그 다음에 또 한 과가 성형외과인데, 성형외과는 특성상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이제 모든 부분의 미용에 관한 거는 다 이제 관여하는 과잖아요. 예를 들면 뭐 머리털부터 뭐 모발 이식도 하고, 이거 뭐 피부과랑도 겹치고, 뭐 주름, 뭐 리프팅, 뭐 피부과랑 겹치고, 눈, 뭐 쌍꺼풀 하면 뭐 안과랑 겹치고, 코, 또 뭐 기능코 한다 그러면 이비인후과랑 겹치고, 양악한다 치과랑 겹치고, 다 겹치잖아요. 성형외과의 특성이 원래 그냥 뭐 전신을 다 다루는 미용에 관한 다른 과니까 뭐 그렇다. 가장 뭐 딱히 성형외과에서 해야 된다 이런 타구는 또 얘기하기 좀 어려-, 애매한 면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많이 하는 과가 비뇨의학과죠. 요새는 이제 남성의원이라고 많이 불리는데, 남성의원은 뭐 하는 데냐면 이제 남자들의 질환을 대상으로 수술적 치료나 뭐 약물적 치료나 그런 거 하는 의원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여성형 유방증이라는 것 자체가 환자가 여자가 아니잖아요, 남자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이제 고민은 되는데 어디를 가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남자들만 있으니까 왔다가 한번 물어보는 거죠. 이런 문제가 있는데 어디 가야 되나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여성 유방증 가지고 계신 분들이 남성의 쪽으로 많이 찾아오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케이스가 늘고, 케이스가 늘면 수술 실력도 늘게 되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남성의원에서도 많이 하게 된 거예요. 뭐 이렇게 크게 봐서는 이렇게 세 가지 과 하고 있는데, 뭐 셋 중에 어디를 가셔야 된다 이건 딱히 정해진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과를 보지 말고 의원 자체를 보고 정하시라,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가지 포인트 정도를 좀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가 내가 가려는 의원이 여유증이 진심인 의원인가, 그걸 한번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거는 여유증이 진심이냐는 게 뭔 소리냐, 진짜 여유증을 메인으로 해서 수술을 하고 그런 환자를 주로 하는 병의원인가, 이런 거를 한번 따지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상담을 하러 이제 갈 거 아니에요. 과연 내가 궁금한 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속내를 다 털어놓고 다 물어볼 수 있는 진솔한 상담이 가능한 의원인가, 그걸 한번 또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또 세 번째는 이게 어떻게 보면 또 제일 중요한 걸 수도 있는데, 이거는 이미 많은 분들이 기본 전제로 어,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해서 그냥 세 번째로 넣었어요. 어, 수술을 많이 해본 경험이 있는지, 수술을 많이 했다면 뭐 얼마나 많이 했냐, 그런 거를 알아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그런 거 어떻게 아느냐, 홈페이지 보면 뭐 수술 후기라든가 이런 게 있어요. 근데 그런 게 많이 없다 그러면 상담실에서 그냥 대놓고 물어보세요. 뭐 잘못하는 거 아니니까 그냥 물어보세요. 여기 원장님 뭐 수술 얼마나 많이 해봤어요? 뭐 수술 잘 하세요? 뭐 물어보세요. 그러면 의원에서 뭐 그 대답 뭐 비밀이라고 얘기 안 해주겠어요? 얘기 다 해준단 말이에요. 그리고 뭐 거짓말을 칠 리도 없고, 어, 물어보시는 대로 궁금하면 다 물어보세요. 물어보시는 대로 다 얘기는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 한번 따져보시라. 거의 세 번째. 네 번째, 네 번째 체크 포인트는, 요거는 제가 넣을까 말까 하다가 한번 이 점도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뭐냐면 수술을 잘 받았어요. 받았는데 수술 이후에 이제 사후 관리 체계가 좀 시스템이 잘 돼 있는지 한번 보실 수 있으면 그거까지 알아보시고 결정하시는 게 좋겠다. 자, 이렇게 네 가지 포인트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아, 근데 그러면 네 가지 포인트를 의원마다 다 돌아다니면서 상담도 받아보고 하기에는 너무 시간적 여유가 없고, 이거 어떻게 다 알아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 아니에요? 최소한 두 군데 정도는 여력이 되시면 상담 받아보시고 어, 결정하시는 게 좋겠다. 네, 오늘은 여유증 수술을 하려면 어떤 의원을 선택해야 될지, 어, 어떤 점을 체크해서 선택해야 될지에 대한 체크포인트 한 네 가지 정도 어, 말씀드려봤습니다. 오늘 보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